시작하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신 저희 구독자님의 실제 계좌예요. 직업이 트럭 운전이시라 제가 드리는 무료 추천주를 다 하지는 못하시고 하실 수 있는 것만 하고 계시는데요. 그래도 사월 달에 이 정도 수익이 나셨고 오월은 오월 칠일까지 현재 이렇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뒤에서 자세하게 안내 드릴게요. 삼성전자 영상입니다. 우선 금요일에 나왔던 찌라시가 굉장히 큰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그만큼 현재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 공급을 하느냐 마느냐 이 부분이 사실 삼성전자의 미래와 직결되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분들이 지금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우선 이 찌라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면요. 엔비디아가 현재 두 개 회사와 거래를 하고 있는데 다른 한 회사가 납품하겠다는 것을 delay 시켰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런데 딱 봐도 하나는 하이닉스고 하나는 삼성전자인데 삼성전자가 납품하겠다는 것을 delay 시켰다는 이런 내용의 찌라시입니다. 이 소식 때문에 오월 십일 금요일 삼성전자의 주가는 이렇게 하락하면서 음봉으로 마감이 되었고요. 반대로 경쟁사인 하이닉스의 주가가 양봉으로 마감이 되면서 삼성전자는 전일 대비해서 하락해서 마감이 되었고 하이닉스는 전일 대비해서 이 점 오칠 퍼센트나 상승하면서 끝이 났습니다. 결국에 이번 삼성전자의 엔비디아 퀄 테스트 소식에 따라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주가가 큰 차이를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앞으로 에이치비엠 시장이 점점 커집니다. 올해만 에이치비엠의 수요가 두 배 증가하고요. 내년에는 네 배 늘어나요. 그런데 사실 에이아이 반도체 칩은 엔비디아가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치비엠이 두 배, 네 배 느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엔비디아로 공급되는 물량이 두 배, 네 배 늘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여기에 하이닉스만 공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삼성전자는 공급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삼성전자가 이번에 퀄 테스트를 통과해서 엔비디아에 공급을 해야 앞으로 두 배, 네 배 커지는 시장에 공급하면서 삼성전자도 실적을 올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번에 퀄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하면 엔비디아가 원하는 에이치비엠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하지만 하이닉스만 공급하게 되면서 여전히 하이닉스가 독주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은 지금 이번 퀄 테스트 결과에 전사적으로 총력을 다하고 있고요. 얼마 전에 뉴스에 나왔던 것처럼 지금 사백 명의 에이스를 투입해서 엔비디아를 잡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여기에 만약에 수율에 문제가 생길 경우에는 삼성이 모든 비용을 부담하겠다까지 발표하면서 엔비디아를 잡기 위해서 정말 필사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지금 현재 이번 오월 달까지 퀄 테스트를 통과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런데 벌써 지금 오월 십이일이죠. 이제 오월 달도 얼마 안 남았는데 만약에 이번 달에도 퀄 테스트 통과가 안 나오면 어떻게 되느냐. 특히 이번 달 이십이일에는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남아있는데 엔비디아 실적 발표에서 혹시나 삼성전자에 대해서도 어떤 언급이 없거나 그러면 삼성전자에 대해서 실망하는 투자자분들이 나오면서 삼성전자의 주가 그리고 하이닉스의 주가에 큰 변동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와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삼성전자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이번 오월달은 삼성전자의 반도체 운명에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에요. 퀄테스트를 통과해야 앞으로 엄청나게 성장하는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수혜를 볼 수 있지만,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반대로 퀄테스트에서 탈락한다면 에이치비엠 시장이 엄청나게 성장할지라도 그 수혜를 하이닉스에게 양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을 두고 치열한 경쟁 관계에 있습니다. 엔비디아로 들어가는 물량을 삼성전자가 확보한다는 뜻은 한편으로는 하이닉스의 점유율이 줄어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엔비디아로부터 퀄테스트를 통과하게 되면 삼성의 주가는 바로 급등하면서 한 번에 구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이닉스는 앞으로 삼성전자가 들어오면서 점유율을 뺏기기 때문에 하이닉스의 주가는 반대로 큰 급락이 나올 수 있어요. 하이닉스 현재 주가가 십팔만 원 정도가 되는데 물론 단기간에 폭락도 하면서 동시에 하락 추세가 이어지면서 십오만 원, 십육만 원까지도 충분히 밀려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삼성전자의 퀄테스트 결과는 삼성뿐만이 아니라 하이닉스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에요. 중요한 부분은 지금 삼성전자가 이번 달 오월 달까지 퀄테스트를 통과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만약에 오월 달까지도 퀄테스트에 대해서 어떤 결과도 나오지 않으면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주가가 한번 급락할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하이닉스의 주가는 상승할 수가 있겠죠. 반대로 오월 달에 또는 이번 이십이일 날 엔비디아가 실적을 발표하는데 이날 엔비디아가 삼성과 관련해서 혹시 어떤 멘트를 한다. 예를 들어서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이 급성장을 하고 있고 우리는 추가적인 에이치비엠 제조사로부터 에이치엠을 받을 예정이다. 이런 식으로 꼭 삼성이라고 언급하지 않더라도 삼성이라고 추정할 수 있는 그런 멘트만 나와줘도 삼성의 주가는 급등할 수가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나오면 바로 구만 원 갑니다. 반대로 하이닉스의 주가는 바로 급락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오월 달에는 굉장히 중요하고요. 과연 삼성전자가 퀄테스트를 통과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해줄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 따라서 주가가 달려 있습니다. 물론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이 없어도 에이치비엠 외 디램만으로도 충분히 유지는 돼요. 하지만 말 그대로 유지뿐입니다. 성장이 나올 수가 없어요. 현재 시장에서는 에이치비엠을 통해서 회사가 성장하는 모습을 바라고 있기 때문에 에이치비엠이 납품 안 된다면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오히려 주가는 크게 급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도 이런 찌라시에 지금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있는 거고요. 현재로서는 삼성전자든 하이닉스든 이 퀄테스트 결과에 따라서 주가가 크게 갈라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가 어떤 판단을 하기가 굉장히 애매하고요. 일단은 퀄테스트 결과를 지켜봐야 된다. 하지만 중요한 점, 오월달 그리고 오월 이십이일 이 안에 퀄테스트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삼성전자의 주가는 급락하고 하이닉스의 주가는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 그리고 엔비디아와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나오는 대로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여러분들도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삼성전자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